과거에 무엇을 했는지도 상관없다. 지금 만약 당신이 현재 돈이나 능력이 없어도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해도 상관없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다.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고 행동하는가에 따라 당신의 운명은 바뀐다. 안녕하세요. 사세계의 정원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쉽고 가볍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현재를 보면 자신의 기분을 관리하기 위해 향수라든지 디퓨저, 그리고 기분 좋은 공간을 만들기 위해 유난히 노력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자일수록 자신의 가치와 감정을 관리하는 데 많은 돈과 노력을 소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이 고양된 상태에서는 높은 주파수의 행운과 좋은 금전, 비슷한 고양된 감정을 가진 같은 주파수대의 사람들이 끌어당겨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부와 행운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드는 데 너무 도움이 되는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양자 역학에 대해 가장 쉽게 풀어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퀀텀 시크릿, 다카하시 히로카즈, 알레 출판사입니다. 오늘은 여러 목차 중에 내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파동의 법칙과 소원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몰입의 상태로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우리는 흔히 어떤 사람과 기가 맞다, 기가 맞지 않다라는 말을 합니다. 기가 맞는 사람과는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하지만 기가 맞지 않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어색합니다. 이런 현상은 왜 일어날까요? 이 설명을 하기 전에 기가 맞다라는 말에 기란 무엇인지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옛날부터 동양의학에서는 기의 개념이 있고 체내에는 기가 흐르는 경락이 있다고 말합니다. 기라는 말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떠한 기운이라는 뜻으로 원기, 사기, 끈기, 용기, 경기, 천기 등 다양한 단어에 사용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기란 무엇일까요?
기의 정체는 첨단 과학에서도 밝히지 못했지만 양자역학의 관점에서 말하면 생명체가 발산하는 전자기장의 에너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모든 물질은 원자로 구성되어 있고 원자의 주변에는 전자가 자유롭게 떠 있습니다. 전자가 이동하면 전자기장이 발생합니다. 이 전자기장의 에너지가 바로 기가 아닐까요? 우주에 있는 모든 물질의 근본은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기는 생명체가 발산하는 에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가 에너지라고 하면 E는 에이치브이의 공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E는 에너지, H는 플랑크 상수로 값이 일정합니다. V는 주파수입니다. 따라서 에너지는 주파수에 비례합니다. 주파수가 높다는 말은 파장이 짧다는 뜻입니다. 주파수가 낮다는 말은 파장이 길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기란 에너지를 의미하므로 기가 맞다, 기가 맞지 않다라는 말은 파장이 맞다, 파장이 맞지 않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 됩니다. 모든 물질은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고 원자는 물질 고유의 주파수로 진동합니다. 주파수는 일 초 동안 진동하는 횟수를 말하며 진동수라고도 합니다. 인간, 동물, 식물 등 모든 물질도 빛이나 바람, 눈이나 지진 같은 다양한 자연현상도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모두 고유 주파수로 진동합니다. 이 진동 때문에 생기는 움직임을 파동이라고 하며 인간을 포함한 모든 물질은 고유의 파동을 발산합니다. 파동이란 말은 영적인 의미로 흔히 말하지만 양자역학에서는 파동 방정식이라는 단어로 사용됩니다. 파동 방정식이란 눈에 보이지 않는 미시세계에서 소립자의 움직임을 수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 방정식을 풀면 파동함수를 사용해 전자 등의 소립자가 원자의 어디에 존재하는지 존재 확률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주파수는 진동으로 발생하는 물결의 움직임을 수치화한 것이고 파동은 물결의 움직임이나 변화의 과정을 뜻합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것은 진동하며 파동을 발생한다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우리의 몸을 포함한 모든 것은 진동합니다. 파동은 음파, 뇌파, 전파, 중력파, 지진파, 해일 등에 다양하게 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독일의 물리학자 막스 플랑크는 모든 것은 진동이며 그 영향이다. 현실에 어떤 물질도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것은 진동으로 이루어져 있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모든 것은 진동한다는 사실은 백여 년 전에도 알려져 있었습니다. 공명현상은 물체가 고유 진동수와 같은 외부 진동의 자극을 받으면 진폭이 커지는 현상으로 물리학에서는 공진이라고도 합니다. 포도주 잔에 고유 진동수와 같은 주파수로 소리를 내면 공진이 일어나 포도주 잔이 깨져버립니다. 현수교와 같은 고유 진동수로 바람이 불면 현수교가 무너지기도 합니다. 이런 현상들로 포도주 잔이나 현수교 등의 물체도 고유 진동수를 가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세상은 같은 파장이나 파동을 가진 것이 공명해 물질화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같은 파장을 가진 심장 세포끼리 서로 끌어당겨 심장이 되고 폐 세포끼리 서로 끌어당겨 폐가 됩니다. 장기 이식을 할 때에는 타인의 장기이므로 파장이 맞지 않아 부작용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일에 의식의 채널 주파수를 맞추면 원하는 현실을 끌어당기고 불안한 일에 의식의 채널 주파수를 맞추면 불안한 현실을 끌어당깁니다. 항상 웃는 얼굴인 사람 주위에는 웃는 얼굴인 사람이 모이고 우울하고 불만이 많은 사람 주위에는 마찬가지로 우울하고 불만이 가득한 사람만 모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웃는 얼굴의 파동을 발산하면 웃음이 넘치는 행복한 세계를 끌어당깁니다. 모든 현상과 사건은 자신이 발산하는 파동이나 주파수와 공명에 일어나는 자기가 원인이 돼 일어나는 일입니다. 예전부터 전해지는 속담 중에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웃으면 복이 온다라는 말은 정말 이치에 맞는 말입니다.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 사람은 모든 일을 남이나 환경 탓으로 돌립니다. 이런 회사에서 근무하기 때문에 월급이 적다. 상사 때문에 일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뭐든지 환경이나 남 탓으로 돌리는 사람의 경우에는 본인의 사고방식이 바뀌지 않는 한 현실도 바뀌지 않습니다. 반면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은 모든 일을 자기가 원인이며 자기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본인의 생각을 바꾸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월급이 적은 이유는 자기 기술이나 능력 부족이므로 좀 더 자신에게 투자해 자신을 개발하려고 하며 상사와의 일이 잘 되지 않는 이유는 본인의 일처리 방식이나 의사소통 부족 때문이라고 인식하고 행동을 바꾸니 자연스럽게 현실도 바뀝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고 싶습니까? 환경이나 타인을 억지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은 바꿀 수 있습니다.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자신의 태도는 물론 사고방식 등 내면을 바꿔야 합니다. 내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이기 때문에 주파수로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현실을 바꾸고 싶으면 자신이 발산하는 주파수, 파동을 바꾸세요. 이것이 파동의 법칙입니다. 차근차근 소원을 실현하는 상위 삼 퍼센트의 성공인들은 사고, 언어, 행동이 항상 일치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주파수를 높이고 에너지 수준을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슨 일이든 한 점에 생각을 모으고 집중해야 합니다. 이렇게 한 가지에 집중하는 상태를 심리학에서는 몰입 상태라고 합니다. 몰입 상태가 되면 뇌 안의 집중력이 높아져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몰입이라는 말은 헝가리인 미국인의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가 제창한 몰입 이론에 나와 있습니다. 몰입은 시간을 잊을 정도로 완전히 집중해 대상에 빠져드는 정신적인 상태를 말합니다. 여러분도 인생에서 몰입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무엇인가에 몰두하거나 집중해 시간조차 잊어버리는 상황 말입니다. 게임에 몰두해 어느새 몇 시간이 지났다든지 푹 빠져 책을 읽다 보니 어느새 저녁이 되었던 경험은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몰입 상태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제 소원을 실현하는 상위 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하는 몰입 상태를 만드는 핵심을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립적인 사고를 유지한다. 몰입 상태일 때는 매우 편안하고 오감이 많이 예민해져 있습니다. 무엇인가에 생각을 뺏기거나 이것저것 고민하면 몰입 상태가 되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긍정적인 사고가 중요하다고 보는 사람도 있지만 실제로 긍정적인 사고가 지나치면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가장 에너지가 높고 몰입 상태가 되기 좋은 때는 긍정적인 사고도 부정적인 사고도 아닌 중립적 사고를 할 때입니다. 사고가 중립적이면 고정관념이나 상식에 얽매이지 않고 만사를 멀리서 조망하듯이 내려다볼 수 있어 심리적으로 차분하고 안정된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야 한다. 이와 같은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지 않고 평온한 기분으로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현재 가진 행복과 풍요로움의 의식을 모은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깨달음의 법칙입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일에 감사하고 지금 가진 행복에 초점을 맞추면 끌어당기는 힘이 강해집니다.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서 얻는 깨달음이나 발견을 바로 메모하거나 의식을 모으면 잠재의식이 바뀌고 끌어당김의 힘이 강해집니다. 가진 행복이나 감사할 만한 일에 의식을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인간관계가 없는 여러 사건이 적절한 상황에서 우연히 연속적으로 발생하는 공시성을 매일 느낄 수 있어 오감이나 직관력이 높아져 몰입 상태에 들어가기 쉬워집니다. 셋째, 깨달은 것을 즉시 실천한다. 깨달은 것을 바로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거나 즉시 실천하면 잠재의식이 잘 바뀝니다. 청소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청소하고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전화를 하는 것처럼 떠오른 것을 즉시 행동으로 옮기면 잠재의식이 명확해집니다. 깨달은 것을 즉시 실천하지 않으면 잠재의식에 먼지가 쌓여 생각한 일이 현실화되기 어렵습니다. 생각이 나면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하고 그 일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상태에 들어가기 쉬워집니다. 깨달은 것을 바로 실천하기 위한 마법의 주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라. 이 말을 여러 번 입속에서 되뇌면 행동력이 강해지므로 꼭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넷째, 목표를 명확하게 정하고 한 가지에 집중한다. 이뤄야 할 목표나 주제를 한 가지 정해서 집중합니다. 여기저기 손대지 말고 한 가지 일에 집중하면 몰입 상태가 되기 좋습니다.
돋보기에 햇빛을 모으고 그 빛의 초점을 종이의 한 지점에 맞추면 에너지가 집중돼 종이를 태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초점이 흔들리면 에너지가 집중되지 않아 종이를 태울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의 목표를 정하고 한 점에 집중하면 더 빨리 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주변에 물건이 많이 있거나 유혹하는 물건이 놓여 있으면 어떤 일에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저 역시 집에서 책을 쓰려고 해도 쉽사리 글이 넘어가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집에는 소파나 텔레비전이 있어 저도 모르게 뒹굴뒹굴 하다가 자버리거나 텔레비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사무실을 임대했고 몰입 상태에 들어간 지 이 개월 만에 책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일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당신의 생각과 말, 행동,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행복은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실현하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그 중요한 일에 집중하면 어떤 미래가 기다릴까요? 그 중요한 일 한 가지에 집중해 정말 실현하고 싶은 일을 목표로 삼으면 소원 실현이 가속화돼서 차례차례 꿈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목표 하나를 정해서 집중하면 더 큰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도 꼭 한 점에 집중해 그 일에 몰입해 보세요.